안녕하세요, 영훈티비의 영훈입니다. 오늘은 추석입니다. 부모님은 지금 제가 아직도 싱가포르에서 시합을 하고 있는 줄 아세요? 추석이랑 싱가포르 날짜 시합이랑 겹쳐서 추석을 같이 못 보낸다고 해서 부모님도 굉장히 아쉬워하셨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싱가포르에서 시합을 하고 있는 줄 알고 계시지만, 하지만 싱가포르 시합은 잘 마무리가 되었고요. 부모님들께 서프라이즈로 깜짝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사온 선물들, 오늘 할머니랑 이모들하고 같이 만나신다 그래서 제가 깜짝 등장을 해서 놀래켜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깜짝 등장해서 같이 행복한 오늘 추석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마음 넉넉하고 즐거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면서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강원도 홍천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차 엄청나게 막히네요. 저녁 시간에 맞춰 도착해서 지금 깜짝 등장을 해서 어, 놀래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원도 공기 좋다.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좀만 가면은 이제 나오는데 어, 되게 떨리네요. 예전에 군대에서 몰래 휴가 나와서 깜짝 놀래켜 드리려다가 실패해가지고 엄카로 햄버거 먹었다가 바로 카드 내역 걸렸습니다. 이번엔 꼭 성공할 수 있기를. 어, 긴장된다. 저기 있다.
Did I give up? Was it too hard? Was it too hard? Cause I just gave up. Just gave up. Did I sleep away the day cause I was tired? Did I get tired cause I slept too much? Slept too much. We go up and down, we go up and down, you know this roller
비행기 타고 왔네.
아니 비행기 타고 여기까지 어떻게? 야, 영훈아.
비행기 타고 왔죠. Surprise! Surprise! Surprise!
야!
네?
어서 와. 야, 야, 너 진짜 열렬해. 소름 돋았어 지금.
아, 힘들어. 네? 서프라이즈죠, 서프라이즈. 동영상, 동영상 찍으면서 동영상. 버스 타고 왔어, 버스 타고. 아니, 딱 저녁 시간 맞춰갖고 왔어, 저녁 시간. 아, 할머니.
아, 미운 오빠지만 그래도 반가웠다. 귀신인 줄 알고 오빠가 죽었나 했네.
<laughs> 네, 서프라이즈는 아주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 기분 너무 좋고 너무 좋은 추억 만든 것 같고, 너무 말썽쟁이, 장난꾸러기 하면서 너무 좋아하셨어요. 굳이 왜 이렇게까지 하냐 하지만 재밌잖아요. <laughs> 입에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너무 즐거웠던 추석이었고 주말 너무 알차게 보낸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부끄러워서 애정 표현을 잘 못하는데 마지막으로 <laughs> 애정 표현하고 <laughs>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어, 건강하게 어디 아픈 곳 없이 건강하고 바르게 클 수 있도록 키워주신 부모님, 우리 큰이모, 작은이모, 우리 할머니 모두 사.